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사십팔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예선 그룹 D조 첫 번째 경기, 김동현님의 조합입니다. 프로미넌스 피닉스 오버 메탈 유니버스 투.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럭키님의 조합입니다. 로어 롱기노스 오버 하이 스탠드 플러스 대시 제로. 자, 메탈 유니버스와 하이 유니, 하이 스탠드 플러스 대시의 어, 성능차가 어떨지. 자, 프로미넌스 블레이드 레이어 날아갔고요. 레이어 날아간 상태에서 어, 톡톡 로어에 발을 건드리고 있는, 아, 아, 프로미넌스 계속 자기 발이 걸렸어요. 자, 불리하게 작용을 할지, 자기 쉴드에 발이 오히려 여러 번 걸린 건 자신이었는데, 아, 드로우. <clears throat> 자, 첫 판은 뭐 드로우가 나왔는데, 어, 생각보다 쉴드에 자기 발이 많이 걸리고도 어, 드로우가 났어요. 자, 두 번째 판, 아, 로어 튕겨져 날아갑니다. 그래도 금세 이제 센터로 복귀. 자, 이대로 스태미너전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역회전 상황인데 같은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이 디비 스타디움이 이제 회전 방향이 뭐 지멋대로 바뀌어요, 막 이게. 아, 프로미넌스 스핀. 자, 근소한 차이로 스핀 피니시를 얻어낸 프로미넌스. 아, 여기서 아, 교차 위치가 좋지 않았어요, 이게. 아, 프로미넌스 오버 첫 번째 시합 빨리 끝났네요. 자, 프로미넌스 스프리건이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그룹 D조 두 번째 경기. 뇌저론 치킨님의 조합입니다. 길티 파브닐 오버 유니버스 세븐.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clears throat> 스틱파이터님의 조합입니다. 세이비어 스프리건 카르마 콰트로 어택 모드 투. 자, 길티 대 세이비어 역회전끼리의 배틀. 자, 처음에 좀 난동 부리는 타입들끼리 역회전 상황에서 만났는데, 아우, 짧게 짧게 쳤는데 깨, 어우, 크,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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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아, 세이비어 휘청휘청 거립니다. 어, 다 죽어가는데 흡수를 통해서, 아, 드로우. 아, 세이비어 은근히 흡수 역회전에서 잘해. 자, 첫 번째 길티 다, 다 쓰러뜨려 놓고, 아, 흡수전에서 어, 말려버려서 드로우를 내줬어요. 자, 아, 이번에도 어퍼 크게 한 방 들어갔습니다. 세이비어. 세이비어 큰 거 또 두 방째 맞았어요. 아, 또 휘청 되는데. 자, 아, 세이비어가 오히려 스핀. 이야, 어, 흡수, 흡수발 은근 잘 받았네요. 아, 위험했어. 아, 세이비어 오버 위험해서 오버로 대가 빠져서, 아, 그 엄청난 게 큰 카운터. 네, <laughs> 카트로 어택 모드 가지고, 어우, 락이 다 풀렸어요. 이거 <laughs> 버스트 될 수도 있었는데. 자, 세이비어 스프리건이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사십팔 회 토너먼트의 예선 그룹 D조까지의 경기가 모두 종료가 되었고요. 자, 저는 또 본선 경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